이 소파테이블 하나로 공간이 달라진다. 소이 리프트업 소파테이블 사용 후기와 팁 공개. 맞춤형 소파 테이블로 다양한 공간 활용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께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가구 활용이 필요하다면 소이 리프트업 소파 테이블을 만나보세요. 높낮이 조절이 어려웠던 지난날은 이제 안녕입니다. 동서가구의 소이 리프트업 소파테이블 천이백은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그리고 리프트업 기능으로 높낮이를 자유롭게 맞출 수 있어요. 넉넉한 천이백 밀리미터 길이로 어떤 실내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화이트 합성 목재 디자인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해줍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높낮이 조절의 편리함에 만족하셨다고 해요. 공간 활용도가 좋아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동서가구 소이 리프트업 소파테이블 천이백과 함께 생활의 변화를 느껴보세요.